에는 연하 여종이 있었습니다. 부모를 일찍 여의고 떠돌다 대감의 눈에 띄어 거두어진 아이였지요. 연하는 비록 천한 신분이었지만 맑은 마음과 고운 얼굴을 지녔고 어떤 어려운 일도 척척 해냈습니다. 어느 가을날 연하는 대감마님 약재를 구하러 저잣거리로 나섰습니다. 약재를 구해 돌아오려던 그때 한 노파가 짐꾼과 부딪혀 바구니에 담긴 나무를 모두 쏟고 말았습니다. 흙투성이가 된 나무를 보며 노파는 발을 동동 굴렀지만 바쁜 저잣거리 사람들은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았습니다. 연하는 노파에게 조용히 다가가 말했습니다.
할머니, 괜찮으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신의 손이 더러워지는 것도 아랑곳하지 않고 흙 묻은 나무를 하나하나 정성껏 털어 바구니에 담아주었습니다. 바로 그때 길 건너편에서 한 노인이 그 모습을 뚫어져라 보고 있었습니다. 행색은 남루했지만 눈빛만은 범상치 않은 노인, 사람의 운명을 읽는다는 관상가 도인이었습니다. 연하가 노파를 부축해 일으켜주고 돌아서는 순간 도인이 그녀의 앞을 막아섰습니다. 도인은 연하의 얼굴을 위아래로 후 감탄과 경악이 뒤섞인 표정으로 탄식했습니다.
기가 막힌 진주가 숨어있고 짙어미 아래에 봉황이 웅크리고 있으니.
연하는 당황하여 얼굴을 붉혔습니다.
어르신, 사람 잘못 보셨습니다. 저는 그저 미천한 몸일 뿐입니다.
도인은 연하의 말은 듣지도 않고 그녀의 얼굴에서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아니요, 절대 아니요. 이 늙은이가 평생 수많은 사람을 봐왔지만 이런 관상은 처음이요. 그대는 천한 종의 얼굴이 아니요. 이야말로 왕후가 되거나 최소한 재상의 부인이 될 관상이요.
도인은 연하의 등 뒤에 대고 나직이 외쳤습니다.
운명은 신분을 가리지 않는 법. 두고 보시게 머지않아 용과 같은 귀인이 나타나 그대를 진흙 속에서 꺼내줄 것이니.
연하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종종걸음으로 저잣거리를 빠져나왔습니다. 며칠 뒤 정훈 대감 사랑채에 귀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임금이 주관한 시험에서 뛰어난 답안으로 한양의 화제가 되었던 젊은 선비 현우였습니다. 정훈 대감은 인재를 아끼는 이였기에 그의 비범함을 직접 확인하고자 현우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정훈 대감은 현우의 당당한 기개에 마음이 쏙 들었습니다. 그는 연하에게 명하여 가장 좋은 차를 내오라 일렀습니다. 잠시 후 연하가 조심스럽게 차를 담은 소반을 들고 방으로 들어섰습니다. 차를 내려놓고 고개를 드는 순간 연하는 현우와 시선이 마주쳤습니다. 남루한 행색, 하지만 맑고 깊으며 세상의 그 어떤 것에도 물들지 않은 듯한 눈빛. 연하의 가슴이 순간 멎는 듯했습니다. 저잣거리 관상가의 목소리가 그녀의 귓가에 천둥처럼 울렸습니다. 연하는 자신도 모르게 얼굴을 붉히며 황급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현우 또한 놀란 것은 마찬가지였습니다. 둘의 인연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